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진입니다. 오늘은 제 본캐 팀가를 좀 하려고 해요. 본캐를 레버쿠젠으로 오래 운영을 하다가 어, 이렇게 새로 팀가를 하게 됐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갈락티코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한 칠백억 정도가 있기 때문에 갈락티코를 짜보면은 일단 베컴은 저는 한번 쓰고 싶고요. 옛날에 노스텔지아 삼 카 정도를 썼었는데 오늘은 약간 올은카 컨셉으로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비에스를 넣고, 그 다음에 뭐 라울이 빠져서는 안 되겠죠? 라울을 저는 톱이나 아니면 공미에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뭐 당연히 호도는 있어야 될 것 같고, 호도는 엠씨 은카로 한 자리 넣어주고, 그 다음 윙어 같은 경우는 좀 피구, 피구를 한 자리 주고 갈게요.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지단을 하나 내려서 쓰고, 옆자리는 지금 좀 고민 중인 게 마켈렐레랑 에시앙을 고민 중이라서 좀 급여를 좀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진은 이에로 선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에로를 하나 쓰고, 하나는 오카, 육카 정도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육카 정도를 쓰고, 이 이에로의 파트너 자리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저는 라모스를 넣고 가고 싶어요. 뭐 라모스가 당시에는 세비야 소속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도 꽤나 오래 뛰던 선수고 레알에서는 그래도 상징성이 좀 있다 보니까 라모스를 그냥 같이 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깐나바로도 있긴 한데 저는 솔직히 깐나바로를 잘 못 쓰겠어요. 그래서 깐나바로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오른쪽에는 하키미 급여 줄이기 용도로 하나 넣어주고요. 이거는 엄마? 금카가격이 왜 이래 이거. 한 칠 카 정도? 칠 카 정도 넣고 갈게요. 키퍼에는 쿠르투와 은카는 제가 들고 있는 게 있어서 뭐 귀속이라 팔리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들고 있던 건 그냥 그대로 쓰고, 여기는 테오, 테오를 하나 넣고 갈게요. 테오는 그냥 라이브로. 나중에 급여가 되면 호카를 쓸 텐데 뭐 여기다가 음, 호카를 넣어도 되고 마켈렐레도 되고 에시앙도 되고 해서 마켈렐레를 일단 넣으면은 요 정도겠죠? 이렇게 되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성능이 잘 안 뽑히기도 하고, 이거 제가 첼시 스쿼드 할 때 써봤는데 이거 좀 구리긴 해요. 구리긴 한데 감성 스쿼드니까 한 자리 넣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라울을 제가 원래 쓰는 포메이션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 어, 카카? 카카도 하나 쓰고 싶긴 하네요.
카카. 저는 카카를 쓸게요. 카카를 쓰고 차라리 이런 식으로 투볼란치를 좀 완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급여 일 남는 거는 이거 가야겠죠 뭐. 이거는 그냥 일 카 사서 붙이는 걸로 해서 요 정도로 하면은 칠백삼십억. 다행히도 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퍼포먼스까지 다 채웠고요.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미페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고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갈락티코 스쿼드 오늘 사용을 해봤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밸런스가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볼란치에 제가 전형적인 볼란치를 넣지 않다 보니까 수비적인 부분이 많이 아쉬웠는데, 어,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면은 전체적으로 제가 원하는 공격적인 플레이는 다 구사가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호도는 너무 좋고요. 이거는 괜히 적폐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언제 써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비에스, 토레스, 앙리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양발의 호돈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라울 같은 경우는 어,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체감이 굉장히 좋고 약발 사 이 메리트도 있고 아이콘에 비교해서는 개인기도 사성이 됐다라는 게 좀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쓰기가 나쁘지 않고 시세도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여서 구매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카카. 카카는 제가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 꼭 쓰고 싶어서 넣게 되었는데 갈락티코 케미를 받지 않는데도 어, 충분히 속가 잘 뽑히고요. 체감은 그렇게 부드러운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드리블이 길다고 불평할 정도로 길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게 썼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널티 박스에서도 짧은 드리블을 통해서 상대를 제쳐내거나 어, 공간 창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서 카카는 여러분들께 항상 추천드리고 싶은 윙어 카드고요. 그 다음에 상대 윙백이랑 부딪혔을 때도 하드웨어가 좋다 보니까 몸싸움도 굉장히 잘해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피구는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어, 메리트는 있는 카드예요. 메리트는 있는 카드인데 특출나게 좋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크로스 one tool 그 느낌이 좀 강하게 왔고 체감 자체는 이 정도 속가면 라울보다도 더 빨라야 되고 민벨도 이 정도면 더 잘 뽑혀야 되는데 그 정도의 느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전 오히려 라울이 더 부드럽게 느껴졌고 키가 같고 이게 마름 체형이라고는 하지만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정도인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피구의 체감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아쉬웠고요. 대신에 수비적인 서포트는 굉장히 좋아요. 알엠에 놓기에는 나쁘지 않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단은 뭐 제가 수비 능력이 좀 떨어지는데도 이쪽에 배치를 한 거기 때문에 수비적인 부분이 아쉬운 건 어쩔 수 없고 대신에 패스가 굉장히 깔끔하고요. 아쉬운 거는 역시나 슈퍼인 것 같아요. 충분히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음에도 그렇지 못했다는 게 좀 많이 아쉬웠고 어, 많이 잡혀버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의 궤적이 좋고 슛각이 좋아도 어, 슈퍼가 약하면 상대 키퍼가 잡거나 쳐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약간 확실히 구석으로 꽂혀 들어가는 느낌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만 좀 보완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컴은 지단보다는 수비적으로 더 좋게 느껴졌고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이 나머지 킥 능력으로 충분히 모든 메리트를 다 가져갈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이 되고 크로스가 진짜 넘사입니다. 이거는 제가 보시면 타겟터를 한 명도 안 썼어요. 앞라인에. 거기에 헤딩을 잘하는 선수도 없었고. 근데 베컴이 크로스 올릴 때마다 거의 헤딩골에 근접한 장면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건 메타를 구분하지 않고 최고의 crosser 카드다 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이게 은카가 지금 백팔십육억으로 나오는데 이 정도의 값은 아닌 것 같아요. 성능만 놓고 보면은 제가 볼 땐 한 백억에서 백이십억 정도가 적당하다고는 봅니다. 근데 뭐 베컴이라는 네임값과 그 다음에 이 크로스 뽕맛 이런 거를 다 고려를 하면 백팔십억이 막 엄청 아까운 수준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중거리 슛 굉장히 깔끔했고 특히나 롱패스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볼란치에 넣으니까 스루 패스를 찌를 일이 좀 많았는데 베컴의 패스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다 깔끔했던 것 같고 cutback도 좋았고, 그래서 나중에 베컴은 워낙 크로스 뽕맛이 좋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나중에 측면으로 돌릴 거고 이 자리는 에시앙을 넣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갈 것 같고, 반면에 이 친구가 많이 에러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게 갈락티코 케미를 받아서 가속력이 좀 붙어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줄 알았는데 택도 없었고요. 일단 좀 느린 게 확실히 있고 둔합니다. 이게 후방 컷을 잡고 침투 대비해서 먼저 후방으로 빼놔도 어, 추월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침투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이없던 경우가 많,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친구 때문에 이번에 좀 실점 빈도가 굉장히 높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헤더 같은 부분도 그렇게 특출난 수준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백팔십칠에 장신이고 헤딩 잘하는 건 맞는데 압도적인 수준은 아니고 몸싸움도 마름 체형이어서 그런지 이 몸무게나 키에 비해서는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쿼드에서 가장 아쉬웠던 두 선수는 피구랑 이에로였던 것 같고, 가장 좋게 썼던 건 당연히 호돈인데 저는 카카를 정말 좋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갈락티코 스쿼드 활용을 해봤고요. 어, 감성 스쿼드지만 성능도 이 정도면 잘 뽑힌다 라는 게 제 총평이고, 물론 더 발전할 가치가 있고 더 좋은 선수들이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 스쿼드의 발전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스쿼드 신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댓글로 남겨주실 때는 꼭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제가 댓글을 마흔 몇 개를 달아드렸는데 좋아요가 여덟 개가 찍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clears throat> 씁쓸합니다. <laughs> 사실 장난이고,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도 정말 큰 힘이 되고, 사실 그 좋아요가 높아질수록 영상의 홍보 효과가 더 많이 나요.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이 더 많이 되고 저희에게도 저희 채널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안녕.